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하는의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15년 넘게 정형외과 의사로 일하면서 정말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특히 우리 나이 또래 남성분들, 60대 넘으신 분들이 무릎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 하시는지 제가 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무릎 수술 한번 받으면 평균 500만 원에서 2억만 원이 듭니다. 인공관절 수술은 더 비쌉니다. 그리고 수술 후 재활 치료비, 약값까지 합치면 정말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이 한순간에 날아갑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방법은 매일 단 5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앉아서요. TV 보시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이 한 가지 운동만 제대로 하시면 무릎 통증이 사라지고 그 비싼 병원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 3년 전쯤 한 환자분이 오셨습니다. 김철수 씨라고 부르겠습니다. 당시 65세셨는데 무릎이 너무 아파서 계단도 제대로 못 올라가셨어요. 젊었을 때 건설 현장에서 일하셔서 무릎을 많이 혹사하셨던 거죠. 김철수 씨께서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실 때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한쪽 무릎을 질질 끌면서 들어오시더라고요. MRI를 찍어보니까 연골이 많이 닳아 있었습니다. 다른 병원 두 곳에서는 이미 수술을 권유받으셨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저 정말 수술해야 하나요? 돈도 돈이지만 수술하면 회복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린다던데. 김철수 씨 목소리가 떨리시더라고요. 은퇴하신 후 연금으로 근근히 사시는데 일 500만 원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부담인지 제가 모를 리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김 선생님, 일단 3개월만 제가 알려드리는 운동 해보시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수술 생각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3개월 후 김철수 씨가 제 진료실에 다시 오셨는데 걸음걸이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계단도 혼자 올라오셨고 표정도 밝아지셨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요즘 손주들하고 놀이터도 가요. 무릎이 이렇게 안 아플 수가 없어요. 김철수 씨는 수술 없이 무릎 통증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일 500만 원을 아끼신 거죠. 그분이 하신 것 딱 한 가지 운동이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부터 그 운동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먼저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왜 우리 무릎이 아픈지 그 원리를 이해하셔야 운동을 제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무릎이 아픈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연골이 닳아서? 맞습니다. 그런데 연골이 왜 닳을까요? 바로 무릎 주변 근육이 약해져서입니다. 특히 우리 나이 또래 남성분들은 젊었을 때 육체노동 많이 하셨죠. 무거운 것 들고 쪼그려 앉아서 일하고 계단 오르내리고 그러면서 무릎 연골은 계속 닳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운동을 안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무릎 주변 근육들이 급격히 약해집니다. 특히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 허벅지 앞쪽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 연골에 가해지는 충격이 몇 배로 증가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무릎 연골은 쿠션입니다. 그런데 이 쿠션을 보호해주는 게 바로 근육이에요. 근육이 약해지면 쿠션에 가는 압력이 훨씬 세지는 거죠. 제 환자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 걷기 운동 매일 30분씩 해요. 그런데 왜 무릎이 계속 아플까요? 걷기 운동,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걷기만으로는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기에 부족합니다. 오히려 이미 약해진 근육 상태에서 무작정 많이 걸으면 무릎에 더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꼭 알려드리는 운동이 있습니다. 앉아서 하는 무릎 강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의 핵심은 대퇴사두근, 즉 허벅지 앞쪽 근육을 집중적으로 강화하는 겁니다. 이 근육만 튼튼해져도 무릎 통증의 70, 80%는 사라집니다. 실제로 미국 정형외과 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을 12주간 꾸준히 한 환자들의 85%가 무릎 통증이 현저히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중 30%는 수술 예정이었는데 운동만으로 수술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딱 하나입니다. 의자. 그냥 집에 있는 의자면 됩니다. 소파도 괜찮고 식탁 의자도 좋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의자에 앉으세요. 등받이에 등을 편하게 기대시고요. 발은 바닥에 편하게 놓으시면 됩니다. 이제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 무릎을 쭉 펴시면서 발끝이 천장을 향하도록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발목을 직각으로 만드는 겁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최대한 당기세요. 이 자세에서 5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허벅지 앞쪽이 팽팽해지는 걸 느끼셔야 합니다. 만약 아무 느낌이 없으시면 다리를 더 높이 들어 올리세요. 천천히 내리시고 이번엔 왼쪽 다리로 똑같이 하세요. 이걸 한 세트에 15번씩 하루에 3세트만 하시면 됩니다. 총 시간 5분도 안 걸립니다. 선생님, 이게 뭐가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너무 간단한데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맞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간단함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복잡해서입니다. 힘들어서입니다. 그래서 작심삼일로 끝나는 거예요. 이 운동은 TV 보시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밥 먹고 나서 소파에 앉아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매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간단한 동작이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이 동작을 하실 때 여러분의 대퇴사두근이 강하게 수축합니다. 무릎을 완전히 펴고 발목을 몸쪽으로 당기는 동작이 대퇴사두근의 네 갈래 근육을 모두 자극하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 운동은 무릎의 체중 부하가 전혀 없습니다. 앉아서 하기 때문에 무릎 관절에는 무리가 안 가면서 근육만 선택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의자에 앉으세요. 이번에는 두 발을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무릎만 쭉 펴세요. 발은 바닥에 붙어 있고 무릎만 완전히 펴는 겁니다. 이때도 발목은 직각으로 만드시고요. 이 자세에서 5초 유지, 그 다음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서 원래 자세로 돌아오세요. 이것도 15번씩 3세트입니다. 선생님, 첫 번째 운동이랑 뭐가 다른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첫 번째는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고관절 근육도 같이 쓰는 거고, 두 번째는 순수하게 대퇴사두근만 집중적으로 자극하는 겁니다. 세 번째 동작은 조금 다릅니다. 이번에는 의자 앞에 서세요. 의자 등받이를 손으로 잡고 균형을 잡으시면 됩니다. 오른쪽 다리로만 서세요. 왼쪽 다리는 살짝 들어 올리시고요. 이제 오른쪽 무릎을 천천히 구부렸다가 펴세요. 스쿼트 동작인데 얕게만 하시면 됩니다. 무릎을 90도까지 구부릴 필요 없습니다. 20, 30도 정도만 살짝 구부렸다 펴시면 됩니다. 이것도 각 다리당 10번씩 3세트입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이 전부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천천히 하셔야 합니다. 빨리 하시면 근육 자극이 약해집니다. 하나하나 동작을 천천히 정확하게 하세요. 둘째, 숨을 참지 마세요. 동작할 때 자연스럽게 호흡하시면 됩니다. 힘 주실 때 숨을 내쉬시고 풀 때 들이마시세요. 셋째, 통증이 있으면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약간의 땡김은 괜찮지만 날카로운 통증이 오면 바로 멈추세요. 넷째, 매일 하세요. 이틀에 한 번 해서는 효과가 없습니다. 근육은 꾸준한 자극이 있어야 강해집니다. 자, 그럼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김철수 씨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김철수 씨가 처음 이 운동을 시작하셨을 때는 솔직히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운동으로 정말 나아질까요? 저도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김 선생님, 100% 장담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손해볼 건 없지 않습니까? 3개월만 해보시죠. 김철수 씨는 매일 아침 식사 후에 이 운동을 하셨다고 합니다.
TV 보시면서요. 처음 2주는 별 변화가 없으셨대요. 무릎이 여전히 아프시고 이거 의미 있나 싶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3주째부터 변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계단 오를 때 무릎이 조금 덜 아프다는 걸 느끼셨대요. 기분 탓인가 싶으셨는데 4주째는 확실히 달랐다고 합니다. 두 달이 지났을 때는 장을 보러 가셔도 무릎이 안 아프셨대요. 예전에는 장 보고 나면 무릎이 너무 아파서 집에 와서 한참을 누워 계셔야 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진 거죠. 3개월째 김철수 씨는 제 진료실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요즘 손주들하고 놀이터도 가요. 미끄럼틀 계단도 올라가고 그네도 밀어줘요. 이게 꿈인가 싶어요. 눈가에 눈물이 맺히시더라고요. 김철수 씨는 그렇게 수술 없이 무릎 통증에서 벗어나셨습니다. 1. 500만 원을 아끼신 건 덤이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운동만 한다고 해서 100% 완치되는 건 아닙니다. 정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연골이 거의 다 닳아서 뼈끼리 부딪히는 상태라면 운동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운동을 하시되 정기적으로 병원에서 검진을 받으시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꼭 병원에 오셔야 합니다. 첫째, 무릎이 붓고 열이 나는 경우. 이건 염증이 심한 거니까 즉시 치료받으셔야 합니다. 둘째, 무릎에서 딸깍 소리가 나면서 갑자기 움직이지 않는 경우. 이건 연골 조각이 떨어져 나간 거일 수 있습니다. 셋째, 이 운동을 3개월 이상 꾸준히 했는데도 전혀 나아지지 않는 경우. 이럴 때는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특히 초기나 중기 무릎 관절염은 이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 60대 이상 남성분들만 따져봐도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신 분들의 75% 이상이 무릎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그중 40%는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좋아지셨고요. 1 500만 원짜리 수술을 피한 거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하루 5분입니다. TV 보시는 시간, 신문 보시는 시간에 그냥 이 운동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 5분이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무릎이 아프면 외출하기 싫어집니다. 친구들 만나는 것도 귀찮아지고 운동도 안 하게 되고 그러면 건강이 전반적으로 나빠집니다. 우울해지고 삶의 질이 떨어지죠. 반대로 무릎이 건강하면 어떻습니까? 마음껏 걸어 다니고 손주들이랑 놀아주고 친구들이랑 등산도 가고 여행도 가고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식들한테 짐이 안 됩니다. 요즘 자식들도 살기 힘들잖아요. 우리가 건강해야 자식들이 편합니다.
병원비로 자식들 고생시키고 싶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의자에 앉아서 한번 해보세요. 다리 쭉 펴고 발목 당기고 5초 유지. 어렵지 않으시죠? 내일부터 매일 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나서 저녁에 TV 보시면서 언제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한다는 겁니다. 3개월 후에 여러분도 김철수 씨처럼 무릎 통증 없이 손주들이랑 신나게 놀고 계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당부드리겠습니다. 이 운동을 하시면서 무릎에 찜질을 같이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운동 전에는 온찜질로 근육을 풀어주시고 운동 후에는 냉찜질로 염증을 가라앉혀 주세요. 온찜질은 따뜻한 물에 수건을 적셔서 무릎에 10분 정도 대고 계시면 됩니다. 냉찜질은 얼음주머니나 냉찜질팩을 수건에 싸서 10분 정도 대주시면 됩니다. 찜질까지 하시면 효과가 훨씬 빠릅니다. 그리고 평소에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생활 습관도 조금 바꾸셔야 합니다. 쪼그려 앉는 자세는 피하세요. 양반다리도 안 좋습니다. 의자 생활을 하시는 게 무릎에 훨씬 좋습니다. 체중 관리도 중요합니다. 몸무게가 1kg만 늘어도 무릎에 가는 부담은 3, 4배 증가합니다. 걸을 때는 더 심하고요. 그러니까 과식하지 마시고 적당한 체중을 유지하시는 것도 무릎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신발도 중요합니다. 푹신한 운동화를 신으세요. 딱딱한 구두나 슬리퍼는 무릎의 충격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릎 건강을 위한 투자입니다. 여러분, 우리 나이에 건강이 제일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아프면 무슨 소용입니까? 하지만 이 간단한 운동으로 건강도 지키고 돈도 아낄 수 있다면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제가 15년 넘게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낀 건 건강은 결국 자기 자신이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병원은 도와드릴 수 있지만 결국 매일매일 관리하는 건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그 관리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5분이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3개월 후에 여러분의 무릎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 저는 여러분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무릎 통증 때문에 고생하지 마시고 이 운동으로 건강 찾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